입질 오지 지금. 처방도. 왔다. 야, 겁내 묵직하다. 야, 대박.
우와. 우와. 뭐야?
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첫 장어낚시 출조를 했습니다. 그간치 영상 보면은 댓글에 시청자분들이 장어낚시 언제 가냐고 그냥 빨리 보고 싶다고. 원래는 오월달에 올라겠는데 뭔가 느낌 세요. 안 왔어야 하나. <laughs> 세팅하는 것까지 싹 찍었어야 하는데 해촬영이라고 그걸 한 떼기도 못 찍었네. 그리고 그 장어 낚시꾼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. 뭐냐, 요 보름달입니다. 조금 있으면은 저기서 토끼가 절구통 갖고 내려와갖고 이 저수지에서 <laughs> 떡배게 생겼어 그냥. 일단 나왔으면은 야외에서 이렇게 괴기도 꺼먹고 또 소주 한잔하고 해야지 아니에요? 오! 온다! 왔다 왔다! 대박! 야, 이거 미쳤다 이씨. 우와! 딴다. 잠깐 저 자동방 걸린 것 같은데 잠깐만 입질 좀 보여줄게요. 와, 자빠질 뻔했다 이씨. 방금 전에 입질 왔어.
밥으로 간 사이에 입질 와버리네.
뭐요? 갔어? 아, 그냥 챔질 했어야 하나? 카메라 갖고 와버린 게, 야, 입질 뚝 끊겨버렸지. 자꾸 저거 카메라 울렁증 있는 거 아니야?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한번 땡겨볼게요.
이거 못 잡으면 우리 밥만 먹어야 돼요.
놓칠 수도 있어. 우와!
오, 왔다 왔다.
후! 보름달에 기운을 받아서 장어 한 마리 올라가라. 와! 야! 야! 겁내 묵직하다. 야, 대박!
우와.
우와! 틈새 보이지? 야, 뭐냐?
우와.
와, 제발 장어해라, 제발, 제발. 설마 오다가 빠지는 건 아니지?
형님, 마, 말이 시가 돼요, 형님.
어, 난리 났다. 어, 야, 장난 아니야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잠깐만.
보다. 우와. 뭐야?
뭐야, 씨.
메기네.
메기. 야, 메기 왜 이렇게 크냐?
이야. 우와.
와, 대박이다.
미쳤다, 이거. 우와.
뜰채 바꾸길 잘했네.
예.
야, 메기 이거 뭐야?
<laughs>
괴물 나왔네. 괴물 나왔어.
우와.
예.
한 칠십?
나 이런 메기 처음 봤다. 아, 아, 아.
그니까. <laughs> 형님, 조심하세요, 형님.
이거 봐, 이거 봐.
우와.
시상에. 너 이만한 거 본 적 있냐?
아, 이거 못 봤어요, 실제로. <laughs>
이 앞에 왔을 때 거의 한 이 킬로그램급 장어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야, 그래도 어떻게 오프닝 딱 찍고 있는데 이 괴물 메기가 또 물어주네요. 화면상으로는 크게 안 뵐 수도 있는데 난리예요, 난리. 이 쭈글쭈글한 거 봐. 이거 진짜 괴물이다, 괴물. 하, 던져놓고 미끼를 하나 갈아 끼고 추측하자. 자, 이번에는 장어가 물기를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아이, 좋은 것 좀 물어라.
와, 완전 몸맛이다, 몸맛이요. 사이즈 좋은 메기도 잡았으니 그냥 밥 먹으러 가게요. 자, 냄비밥 한번 배드렸습니다. 짠짠짠짠. <laughs> 이거 먹고 이제 누룽지도 먹어야 해요.
와.
이렇게 먹다가 입질 오면은 또 뜀박질 해갖고 후드려 제껴버려야지. 한잔 먹었습니다. 낚시 오면 또 이 맛이지. 짠. 짠. 타기 전에 먹을 사람도 입질 와갖고.
음. 근데 낚시꾼들한테는 이거보다 저게 더 중요하죠.
음. 고기가 <laughs> 낚시는 어차피 자동빵. 숯 꺼지기 전에 장어 한마리 나와갖고 장어 구이 한번 먹어야 하는데, 출퇴근길에 그 천에 낚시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잖아.
그쵸. 네. 네네.
그럼 텐트 쳐놓고 뭔가를 먹는 거 보면 미치겠더라고.
네. 맞아요. 딱 그 맛을 아니까.
응.
맛을 모르면은 저희가 아, 그런갑다.
응.
야외에서 밥 먹는갑다 할 텐데.
일이고 뭐고 그냥 텐트 쳐놓고 거기 가서 술 먹고 싶더라고.
맞아요. 아, 술이 다네.
아, 이 맛을 느끼고 싶었습니다. 아. 고기 먹으면은 그 다음 후식은 뭐예요? 누룽지입니다. <laughs> 이거 얼른 끓여갖고 올게요. 와, 끝장난다 진짜.
감사합니다.
어. 아유, 오늘 꼬라지가 자동빵 봐야겠네 또. <laughs> 아,
근데 좀 시기가 이러긴 해요.
음, 아 뜨거 뜨거. 한번 꺼내서 미끼가 지대로 달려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입질이 너무 없어갖고,
그대로구만요.
야, 지렁이 기스도 안 났다. 피곤한 게 차 안에 좀 들어가서 자고 있다 일어나서 자동빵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나저나 니거 한번 보자.
제가?
음, 가보자.
미동도 없네. 미동도 없어.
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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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프네. 자동빵 보러 왔다가 씨, 응급실 갈 뻔했네. 아, 자고 일어났더니 그 라인 쳐진 게 몇 개 있거든요. 느낌이 조금 세요. 뭐 장어 같진 않고 아침 된 게 낚시하는 분들이 겁내 많이 계시네요. 좀 조용히 말해야 됩니다. 괜히 민폐인 게. 뭐 빠가요 뭐요. 어이구, 야야야야, 야, 솔찬한디 뭐냐? 맥이냐?
붕어? 빠가 진짜 이씨.
겁나 크다.
빠가 살벌하네. 나 빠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. <laughs> 아니 메기도 사이즈가 겁내 큰데 빠가도 살벌합니다.
할머니 갖다 좀 좋아하겠네.
탕거리 하나 나왔네. 예. 설마 이 번도 빠가? 자꾸들이 저녁 입질해야지 동튼게 물고 자빠졌네. 과연 이 번은 뭐가 잡혔을지. 아, 요것도 빠간가? 뭐요? 왜? 무슨 빠가 밭이냐 여기? 아, 이거 한 마리면 탕거리 나오겠다.
할머니 할아버지 포식하시겠네 오늘.
때깔도 기가 막혀버리고. 아까 삼 번도 라인 쳐져 있잖아.
네.
여기도 과연 뭐가 잡힐지. 없다. 사 번. 지발 뭐 하나 붙어있어라. 지발.
없어요?
어. 그나마 다행히 자동빵은 빠가 두 마리로 마감해야 할 것 같고, 어저께 사이즈 좋은 그 메기 있잖아요. 그거는 하, 영물 같아요. 괜히 가져와서 먹었다가는 올 한 해 겁내 꽝칠 것 같아고, 그거는 이제 방생해 주겠습니다. 메기야, 밤새 잘 있었냐? 설마 이거 뒤지진 않았겠죠? 으이씨, 겁내 커. 영물이 영물 이거.
우와.
씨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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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인사 넣어가지고 시청자분들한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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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저 자꾸 정신없이 가네.
가버렸어?
한 놔줄라 했더니 저 잡것이 무엇이 그렇게 급했나 그냥 똥 내놨나? 빠가 사이즈 좋은 거 두 마리 있잖아요. 이거는 동생 할머님이 좀 이게 빠가 매운탕을 좋아하신단 게요. 자, 가져가고. 이천이십이 년 장어낚시 첫 출조 이렇게 눈탱이로 마감을 합니다. 오늘만이 날이 아니에요. 다음에 또 기회는 있은 게 다음에 멋진 장어를 한번 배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이거 언제 다 잡냐, 뜨거 죽겠네. 씨. 새로운 포인트 한번 개척해 보려고 처음 와본 저수지인데 <laughs> 포인트 개척 이거 지랄이고 눈탱이 제대로 맞았네. 역시 이 시기에는 그냥 잔소리 않고 나오는데 댕기 하나비요. 기스도 안 났습니다. 이거 저 바늘 귀까지 올리는 이유가 배터리 물속 들어가면 천천히 겨나오거든요. 바늘 끝에를 가려요. 자동빵 될 것도 안 돼야.